법률사무소 아신의 금일 법률상담 키워드는 사기죄초 범형량입니다. 사기죄초 범형량에 관한 상담은 사무장이 아닌 변호사에게 직접 받을 수 있으며 법조 경력 11년 이상의 사법연수원 출신 변호사가 직접 상담과 대응을 진행합니다. 국가공기관 사건 및 법무부 출입국 관련 대행 경험과 형사사건에서는 성공보수를 청구하지 않는 투명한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. 정직과 신뢰를 바탕으로 운영되며 무료 상담을 가장해 착수금을 요구하는 사례가 전혀 없습니다. 무엇보다 각 사건을 신중히 검토하며 의뢰인에게 최적의 합리적인 대안을 제시해드리고 있으며 상담은 이메일 또는 법률사무소 아신 홈페이지를 통해 접수 가능합니다. 법률사무소 아신은 정직하고 신뢰할 수 있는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